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할까요? 지금 아브라함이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두려움. 자기 인생을 짓누르는 큰 문제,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그것 때문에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렇게 인생을 짓누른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말씀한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앞장에 보면 아브라함 굉장합니다. 고작 318명을 가지고 5개국 연합군에게 쳐들어가서 조카 롯을 구해내죠. 굉장한 거예요, 이거. 그 4개국 연합국이 지금 어떤 상태예요? 5개국 연합국을 격파하고 승리하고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 과정에서 조카 롯이 사로잡힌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그 연합군에게 돌진해서 조카를 구해내다니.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앞에 덤빈 것도 대단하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고작 318명. 그걸 어떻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렇게 담대한 사람, 그런 사람이었는데 지금 뭔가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뭐가 그렇게 두려울까? 인생이 뭐 때문에 그렇게 끙끙대고 힘들어할까? 바로 자식이 없다는 겁니다. 아브라함 큰 성공을 했습니다. 소도 많고 양도 많고 노비도 많고, 그리고 앞서 말했지만 318명, 군대에 비하면 작지만 1개인이 318명의 장정을 거느릴 수 있다. 괜찮은 거 아니에요? 얼마나 일 개인으로 보면 굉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큰 성공을 이룬 사람. 그런데 대를 이을 자식이 없습니다. 고대에 자식이 없다, 재앙이죠. 자식이 없으면 재앙이에요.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자식이 없으면 가문의 근심이죠. 그러니까 결혼해서 며느리가 되면 큰 임무를 부여받아요. 그 집에 대를 잇는 거. 그래서 뭘 낳아야 돼요? 아들 낳아야죠. 아들을 못 낳으면 그 며느리 꼭 잘못은 아닌데, 옛날에는 뭐 그렇게 과학적으로 뭐 이렇게 발달 안 해서 그런지 이 며느리가 죄인이 돼. 며느리가. 그래서 아들을 꼭 낳아야 돼.
못 낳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다 쫓겨날 수도 있고, 같이 살아도 집안에서 자기 아들 위해서 둘째 부인을 얻어줘도 이 며느리는 아무 말 못해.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제가 딸 3명 낳습니다. 요즘은 금메달이죠. 근데 우리 아버지한테는 금메달 아닙니다. 한 명 더 낳아라. 동보가 한 명 더 낳아라. 뭘 낳으라는 거예요? 아들 낳으라는 거죠. 아들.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식이 한 명도 없습니다. 나이는 이미 80대 중반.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근심하는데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 어땠을까요? 하나님께 섭섭했습니다. 하나님이 야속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그동안 몇 번 약속했거든요. 12장 3절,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그냥 민족도 아니고 큰 민족. 13장 16절, 내 자손으로 땅에 티끌같이 해주겠다. 여러분, 땅에 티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진짜 이렇게 굉장한 후손들을 해주겠다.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힘들잖아요. 이방인으로서 낯선 땅에 고대 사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 아내도 누이라고 속인 거예요. 위험하니까 그런 위험들을 감수하면서 그 약속을 믿고 이 땅에서 버티고 있는데 80대 중반이 됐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그것 때문에 고민한데 하나님 또 나타나가지고 두려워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섭섭해서 야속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따지듯 묻죠. 주여, 내게 무엇을 주시려고 합니까? 무슨 말입니까? 아니, 하나님 자식 주신다고 하더니 아직까지 그대로입니다. 나는 하나님 믿고 고향도 떠났습니다. 근데 약속만 하고 이게 뭡니까? 전 지쳤습니다. 주시려면 빨리 주셔요. 이런 말 아닙니까? 그러면서 계속하죠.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주께서 내게 씨를 안 주시니까 내게서 길리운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섭섭해가지고 야속해서 하는 말이에요. 그 말을 들은 하나님 말하죠. 내 상속자는 그 사람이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그리고 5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려가요. 별을 보여줘요. 네 자손이 별처럼 많아지리라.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 이번엔 증거를 요구하죠. 하나님, 내가 이것을 무엇으로 알겠습니까? 그래요. 왜 증거를 요구한 줄 아세요? 그동안 약속하셨잖아.
근데 80대 중반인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식으로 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문서 쓰시고 도장 찍으십시오, 이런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들은 하나님 말하죠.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양과 산비둘기 비둘기를 가져오라 그래요. 그리고 그 동물들 갈라라 그래요. 가르고 가르니까 하나님 그 사이를 홀로 지나가죠. 고대에는 아주 중요한 계약을 할 때는 짐승을 쪼개고 계약 당사자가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 아주 중요한 계약을 할 때 그래요. 뭐 황소를 가른다. 얼마나 중요한 계약이면 황소를 가르고 지나가겠어요. 아주 중요한 계약. 그 지나가는 건 꼭 지키겠다는 거야. 내 생명 걸고 지키겠다. 만약에 내가 지키지 않으면 이 동물 가르는 것처럼 너가 나 갈라도 된다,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하나님 보세요. 한 마리도 아닙니다. 한 마리도. 암소, 그리고 암염소, 수양, 수양. 이 사이를 쪼개놓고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고 있는, 염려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내가 꼭 내 삶을 주고 이것은 해주겠다, 이런 의미죠. 이런 의미. 그런데 하나님 보세요. 이 약속을 하고 그 후에도 자그마치 15년을 더 기다리게 합니다. 아브라함 나이 이미 80대 중반. 80대 중반이면 이제 자기 아내는 끝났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하루하루가, 뭐 예를 들어 첩을 얻어도 하루하루가 천국 같은 시간이에요. 그 나이에 뭐 생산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뭐 미정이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천국 같은데 무려 15년을 기다리게 해서 아브라함 나이 100세에 간신히 한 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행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떻게 생각하셔요? 말도 안 되죠? 여러분, 말이 됩니까? 자식 없는 아브라함 열국의 아비 되게 해주겠다고 꼬셔서 고향 등지게 하셨잖아요. 꼬신 거 아니에요? 꼬셨잖아요, 하나님이. 자식이 10명쯤 있었으면 그 말 안 통했을 거예요, 아브라함한테. 한 명도 없으니까 통하죠. 그리고 몇 차례 몇 차례 약속했고, 오늘 본문도 하늘의 별까지 보이면서 짐승 사이까지 지나가셨잖아요. 그렇게 약속했는데 100세 딱 한 명 주시다니, 이런 행사가 어디 있냐고요. 제가 여러분 인생에 꼭 필요한 거 있어요. 없으면 안 되는 거. 근데 제가 준다고 했어요. 도장까지 찍었어요. 근데 안 줘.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안 줘. 다 늙었는데 죽을 날이 가까운데 그때 줘. 뭐라고 하실래요? 그런 거 아닙니까 딱 지금?
그래서 신앙의 기본은 기다리는 거예요. 참고 인내하는 거. 나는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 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종종 우리를 시간으로 우리의 무게를 달아보십니다. 달아보세요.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어떤 사람은 아주 빡세게 연단을 시킵니다. 그래서 신앙의 기본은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참고 견디는 거예요. 놓아보세요. 방주가 예비하라 그랬어요. 홍수가 일어나 방주를 예비하라. 몇 년을 기다리게 하셨어요? 120년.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일 아니니까 맨날 들으니까 그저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120년 동안 만들었겠어요? 이미 다 만들었죠. 아마 50년도 안 돼서 다 만들었을 거예요. 거대한 방주가 완성되어 있는데 그 방주를 보면서 주변 사람들이 노아한테 뭐라고 했을까요? 미친놈이라고 안 했을까요? 정신없는 놈. 방주를 만드는데 한두 푼 드나요? 그런 방주를. 자기의 모든 걸 걸어야죠. 아무 일 안 일어나잖아요. 물론 하나님은 세상에 기회를 주시는 거지만 어찌됐든 노아 입장에서 보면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으면서 살아야 할 날이 얼마나 길었겠냐고요. 다윗은 어떤가요? 왕으로 삼으시려고 하나님이 기름 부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리게 하셨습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소년 다윗을 기름 부었잖아요. 얼마나 오랫동안 단지 기다리게만 하셨습니까? 그 기다리는 시간 속에 얼마나 불같은 시험을 하셨습니까? 그래서 죽음의 사선을 다윗이 수도 없이 넘고 한 걸음 한 걸음이 그 고통과 아픔의 길을 오랜 시간 동안 걸었죠. 자기만 그랬나요? 가족들, 부모들. 그래서 부모를 모압 지방으로 피신한 거예요. 모압이 어떤 곳입니까? 자기 할머니 룻의 고향 아닙니까? 자기 죽이려고 하는데 부모 그만두겠어요, 사울왕이. 다윗이 어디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서 했나요? 하나님이 그냥 기름 부으셨잖아요. 적당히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역시 여러분 일 아니니까 또 그냥 있으시고 적당히 좀 하시고 적당히 기다리게 해야지. 그렇게 그냥 빡세게 그냥 오랜 세월 동안 인생을 초토화시키면 어쩌자는 겁니까? 좀 죄송한데 저 같으면 그럼 왕 안 됩니다.
요셉은 어떻습니까? 꿈을 꾸게 하셨어요. 역시 하나님이 꾸게 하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17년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역시 기다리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불처럼 그냥 태워댔습니까? 요셉의 인생 봐보세요. 인생에서 그보다 더 밑바닥에 떨어질 수 있어요? 더 밑바닥이 있을 것 같아요. 노예 그리고 감옥. 도대체 더 어디가 밑바닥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노예인데 그 감옥에서 무슨 희망이 있어요? 사람은 힘들어도 희망이 있어야 되거든요. 벗어날 희망이 어디가 있어요? 과연 누가 왕이 나서지 않으면 요셉의 인생 끝장이에요. 애굽 왕이 나서지 않으면. 근데 한낱 노예를 해서 왕이, 대제국의 신이라고 추앙한 왕이 무슨 나서겠어요? 그래서 신앙의 기본은 기다리는 것, 하나님 하실 때까지 참고 견디는 것. 그래야 신앙의 깊은 세계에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역사도 드디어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기다려야. 야고보서 5장은 참으라 합니다. 믿음의 선배들도 다 참고 기다렸다. 그러니 그 선배들 본을 받아서 참으라. 언제까지 참으라고 합니까? 야고보서 5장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뭐 1년, 2년 이런 거 아니에요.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지만 그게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여러분, 신앙의 기본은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몇 년 동안 기도하신 것 있죠? 10년, 20년. 그런데 아직 응답이 없어요. 그러면 어떤 것은 답답하죠. 답답해. 이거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미적거리실까? 답답하고. 그럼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래 기도한 것들은 내가 아직도 더 기도를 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기다리면서 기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는 허공에 사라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깊이 새겨집니다. 오늘 아브람도 보세요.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한때는 자기 나이 다 끊겼다고 생각하니까 두렵잖아요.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결국 보세요. 하나님은 결국 약속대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대인들 한번 보세요. 얼마나 굉장합니까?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게 미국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미국이 기침하면 세계가 감기에 든다고. 그 중에 하나 봐보세요. 그래서 미국에서 금리를 동결하냐, 뭐 인상하냐, 인하냐, 세계가 촉각을 세웁니다. 우리나라도 뉴스 잘 들어보세요. 미국이 금리 인상할 거나 안 예상하고 막, 아니 미국에서 하든지 말든지 지가 뭐 알아서 놔둬야 돼. 왜 우리가 그걸 막 극도로 신경 쓰고 뉴스에서도 막 그런 다루냐고요.
그냥 금리 인상한 것뿐 아니에요. 근데 왜 그래요? 그 금리 하나 인상하는 것도 세계 경제가 막 휘청휘청 때로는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미국 금리를 결정하는 것은 미국 정부가 아닙니다. 어디서 합니까? 그냥 투자로 연준에서 하잖아요. 연준. 이 연준은 정부 기관이 아닙니다. 미국 주요 은행의 연합이잖아요. 원래는 연합이에요. 미국은 여러분 중앙은행이 없어요. 우리나라처럼 한국은행이 없어요. 그러니까 달러를 찍어낼 때도 정부에서 찍어낸 게 아니에요. 연준에서 하는 거죠. 우리는 어디서 찍어내요? 한국은행에서 찍어내요. 일종의 중앙은행이죠, 이게. 그러니까 거기에서 다 그런 결정하는데. 물론 지금 연준이 그 정부기관 성격이 강하지만 그래도 아직 민간 기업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익금이 나면 그 일부를 민간 기업들이 나눠 가져요. 원래 그렇게 출발했기 때문에. 그런데 일설에는 연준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로스차일드 가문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 말이 나오는가? 그냥 설이긴데 왜 그런 설들이 떠도는 줄 아세요? 미국 은행과 세계 주요 은행 146개를 소유하거나 지배하는 것이 로스차일드 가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JP 모건, 골드만삭스 대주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미국 주요 은행을 지배하니까 그 연준이 연합체잖아요, 은행에. 그래서 그런 설들이 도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문의 재산이 뭐 5경쯤 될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5경 자그마치. 예, 말이 안 되죠? 이게 지금 얼마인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 그러나 사실은 200년 전부터 프랑스 혁명부터 시작해가지고 세계 주요 사건에 알게 모르게 로스차일드 가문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건 이건 사실이죠, 사실. 그리고 두 번째 부자가 록펠러 아닙니까? 록펠러 재단의 재산이 2경쯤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고 부자였던 이건희 회장 일가 재산이 20조 전후라고 합니다. 2경과 20조. 예, 2경과 20조. 2경 있는 사람은 2조 그냥 없어도 돼. 20조 없어도 돼요. 조족지혈이죠. 조족지혈. 근데 여러분, 록펠러도 로스차일드 가문도 유대계 아닙니까? 유대계. 그러니 미국이 어떻게 유대인들을 무시합니까? 지금 이스라엘 전쟁 중인데 왜 미국이 그렇게 도와요?
도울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물론 지정학적 위치도 그러겠지만 왜 그렇게 도우는 거예요? 그럼 트럼프 요즘 웃기죠? 꼭 깡패 같아. 깡패. 완전 미국 우선주의자. 우선주의자. 우리는 수출하려고 미국 니즈에 맞춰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안 맞으면 안 팔리니까. 근데 뭐 관세를 지 멋대로 뭐 그냥 100% 뭐 이래버리고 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 근데 미국 사람들은 좋은가 봐요. 그런 트럼프가 자기 나라 위하니까 좋아하는 사람 많고 이미 경험했는데 그래 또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렇게 미국주의자 사람이 뭔 이스라엘을 이렇게 돕냐고요. 자기 나라처럼. 무시할 수 없는 거죠. 무시할 수 없는 거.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때론 더디지요. 더뎌. 하나님 왜 그러실까? 이래 더뎌. 그 시작은 미약합니다. 100세에 겨우 한 명. 이거 가지고 언제 하늘의 별처럼 되냐고. 불면 그래서 꺼질 것 같고, 그러나 나중에 장성하면 그 누구도 끌 수 없는 태양 같은 존재가 됩니다. 그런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때로는 내 뜻대로 안 되고 지금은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 답답하고 20년 30년 기도했는데 이루어지지 않고, 그래도 기다리세요. 하나님이 시작하고 그러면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믿고 기다리면 결국 여러분 인생도 아브람에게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왜 두려워 말라고 합니까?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겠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너의 인생 보호하고 책임지겠다, 이 말 아닙니까? 이 말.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키면 지켜집니다. 지금 아무리 위태하고 가망이 없어도 하나님 지키면 지켜지고 일으켜 세우면 세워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왜 그렇게 두렵고 근심이 많은 거예요? 끝났다고 생각된 거예요. 끝났다고. 끝났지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돼. 신앙의 눈으로 보면 그거예요. 지금 문제가 내 앞을 막고 있는가 없는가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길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안 중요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느냐 하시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필요하면 그곳에 길을 내십니다.
길 내신다니까. 그래서 홍해도 가르신 거예요. 여리고가 막고 있다고요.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그 여리고도 무너뜨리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지, 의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얼마나 견고한 성을 쌓느냐 무지 중요합니다. 맞아요. 쌓아야지요. 그리고 얼마나 높이 내 망대를 쌓느냐 이것도 중요해요. 맞아요. 그것도 해야 돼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견고한 성을 이중 삼중으로 쌓아놔도 날아갑니다. 지켜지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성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지키면 지켜집니다. 지켜져. 살다 보면 인생이 힘들 때 있고 걱정이 되고 염려될 때 있습니다. 아브람처럼 내 인생 어쩌나 두려울 때가 왜 없겠어요? 있지요. 살다 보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의 지금 능선을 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지킨다는 겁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아픔과 근심이 있습니까? 인생이 염려가 되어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고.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겠다고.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염려 가운데, 문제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